제가 교재 96쪽 읽겠습니다. 주님께 대적하는 짐승 중 바다에서 나온 짐승은 머리가 7이요 뿔이 10개나 되는 무서운 모습입니다. 이 짐승이 용에게서 권세를 위임받아 놀라운 기적을 행하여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이 짐승은 로마 제국과 그의 화신인 황제들, 특히 잔인한 네로 황제 같은 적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두 개의 뿔을 가지고 있으며 용처럼 말을 하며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을 경배하도록 합니다. 이 땅의 짐승은 로마 황제를 우상으로 숭배하도록 백성들을 미혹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짐승의 우상을 경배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증표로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줍니다. 이 표 없이는 누구도 매매, 상거래, 경제활동을 못하게 합니다. 이런 짓을 하는 짐승이 과연 누구인지 요한은 그 정체를 666이라는 암호로 넌지시 가르쳐 줍니다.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에 마지막 부분에 이제 하늘에서 쫓겨온 용, 사단, 마귀, 뱀이라고 하는 그 자가 이제 다시 한번 성도들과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던 모습을 기억합니다. 오늘 13장의 말씀은 이제 짐승 두 마리가 나오게 되는데, 첫 번째 짐승은 1절부터 10절까지의 내용, 둘째 짐승은 11절부터 18절까지의 내용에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짐승은 바다에서 올라오게 되고 두 번째 짐승은 땅에서 올라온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요한계시록 13장의 말씀을 통해서 용이 조종하는 두 짐승이 어떻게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고 성도들은 그 가운데서 어떻게 이 박해를 이겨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에 대해서 세 가지로 함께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는 사단의 세력과 싸움에서 능히 싸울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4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쭉 읽어보게 되면 첫 번째로 올라왔던 짐승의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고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짐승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포악하고 또 얼마나 우리 눈에 보기에 무서운 모습입니까? 하지만 오늘 이렇게 짐승을 조종하는 것은 결국 큰 용, 사단이라는 사실을 알 때 우리가 그것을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용은 자신이 직접 싸우지 않고 이 짐승을 통해서 그의 능력과 권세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짐승은 많은 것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었고 신성 모독하는 발언을 하였고 또 그의 머리 하나를 상하게 했다가 다시 살아나게 하는 기적을 보임으로써 당시에 많은 성도들에게 큰 위협과 어려운 상황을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경배하고 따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이렇게 많은 이적과 또 역사를 보게 되면 그것 앞에 엎드리게 되고 그것을 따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4절의 말씀을 보면 이 짐승에게 권세를 준 것은 용이다. 이것이 분명히 밝혀지고 있습니다. 결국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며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들과 더불어 싸우리요? 이 짐승을, 이 용을 물리쳐야 되는 사명은 바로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봤을 때 우리가 어떻게 그 용을 이기고 어떻게 이 짐승을 이기겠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이미 이 용과 사단의 세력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패배하고 쫓겨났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쫓겨난 이 용과 사단의 세력들이 이 짐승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고는 있지만 결국 그들의 한계가 거기까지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육신의 눈을 뜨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는 자들에게는 영적인 눈을 떠야 된다고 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보는 육신의 눈으로 전부가 아니라 여러분의 영적인 눈을 떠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육신적으로 생각해서는 결코 행할 수 없었고 세워질 수 없었던 많은 환경들이 있습니다. 소년 다윗이 골리앗을 어떻게 이길 수 있었겠습니까? 육신적으로 봤을 때 사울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도 블레셋 사람들도 저 소년이 물맷돌로 무엇을 하겠느냐라고 비난하고 조롱했습니다. 사울은 그에게 자신의 갑옷을 입혀보면서 한번 입어봐라 이렇게 조롱까지 했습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기에는 소년이 어떻게 장수 골리앗을 이길 수 있단 말입니까? 하지만 다윗은 영적인 눈을 뜨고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문제 뒤에 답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골리앗 뒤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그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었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의 눈에 보이는 큰 용과 그 사단의 세력들이 우리를 집어삼키려는 것 같고, 우리 앞에서 큰 능력과 권세를 행하는 것 같고 기적을 일으키는 것 같아서 내가 두려움에 떨고 내가 숨어버린다면 이 싸움을 능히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승리의 면류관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사단의 세력과 능히 싸울 수 있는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모든 사단의 세력과의 싸움에서 물러서지 마시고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문제 뒤에 답을 가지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을 향하여 힘있게 달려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용의 권세보다 더 큰 것은, 비교할 수 없는 권세는 어린 양의 피와 어린 양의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이 땅에 보내시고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통하여 모든 사단의 세력들을 물리치셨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인내와 믿음으로 이 싸움을 이겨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9절과 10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힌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아멘. 이렇게 혼란하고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진다는 사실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활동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희미해져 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홍수처럼 넘쳐나는 것 같지만 그 가운데 생명의 말씀이 점점 희미해져 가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심지어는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하는 이 땅의 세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분별하고 들을 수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사단의 싸움에서 사로잡힐 수도 있고 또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계시록 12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세상에서 죽는 것 같으나 다시 하나님의 생기를 통해서 다시 살아나게 된다는 것을, 승리하게 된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들어야 되고 인내와 믿음으로 이 싸움을 이겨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인내와 믿음으로 이겨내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의 인내가 있다면 이 싸움에서 이겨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고통받고 신음받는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너희가 이러한 고통과 신음 가운데 있지만 내가 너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지 아니하였느냐? 그리스도가 이 싸움에서 승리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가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기억하면서 그리스도의 그 능력을 의지하면서 저 보잘것없는 사단과 마귀와의 싸움에서 피하지 말고 담대하게 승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음성을 저와 여러분이 꼭 듣고 이 싸움에 꼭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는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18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아멘. 666, 666이라는 이 숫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고 또 오해를 하기도 합니다. 이 666에 관해서는 우리 교재를 한번 보겠습니다. 교재 78페이지를 보시면 666 바로 이해하기, 요한계시록 바로 읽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보게 되면 바로 지혜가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다. 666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것은 이 짐승의 수가 사람의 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 수를 세어봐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수를 세어보게 되면 네로의 이름이 짐승의 수처럼 그의 알파벳의 숫자의 합이 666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네로 황제가 얼마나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얼마나 조롱하고 얼마나 박해했는지를 알기 때문에 그 네로가 너희들을 박해할 것이나 너희가 그것에 결코 넘어지지 말고 쓰러지지 말고 하나님의 지혜로 분별해야 된다. 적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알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재 78쪽과 79쪽의 내용을 또 80페이지까지 이어서 읽어보게 되면 이 666이라는 것이 지금 우리가 과거에 말했던 바코드나 베리칩이 아니라 바로 그 당시에 초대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했던 이 적그리스도를 의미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이 적그리스도들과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분별력을 갖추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짐승이 올라왔을 때 이 두 번째 짐승은 용처럼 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상을 만들어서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우상에게 경배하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변에 이 땅에 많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많은 이단의 세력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들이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것 같으나 스스로 사람을 우상으로 세우고 또 어떠한 물건을 우상으로 세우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사탄을 위한 눈속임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이 달콤하고 때로는 우리에게 두렵고 또 우리의 마음에 안타까운 것을 사로잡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에 사로잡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는 이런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모든 것을 구별해낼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초대교회와 성도들을 지켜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단의 세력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모방하고 하나님의 권세를 흉내냈지만 결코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었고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따라가야 될 것은 우리 주님의 길이며 주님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짐승들의 유혹이 있을지라도, 이 어려운 환경과 환난이 있을지라도 결코 넘어지지 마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6절의 말씀을 보면 경제적인 것으로 우리의 성도들을 핍박한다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사실 오늘날에도 이런 경제적인 유혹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넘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이러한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신앙을 저버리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가장 어려운 시험이 이 경제적인 시험과 또 육신의 질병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경제적인 어려움과 육신의 질병 앞에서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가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한다면 이 모든 영적인 싸움에서, 이 모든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단의 세력이 두 짐승을 통해서 믿는 성도들을 어떻게 조롱하고 핍박하는지 우리는 알아보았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것을 인간적인 힘으로 이겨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인내로 이겨낸다면 이 싸움을 피하지 않고 당당하게 임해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획과 섭리대로 진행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이 선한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단과의 싸움에서 결코 물러서지 않고 능히 싸워 이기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교회와 성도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인내와 믿음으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지혜를 허락하셔서 사람의 수를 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기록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해달라고 영적인 분별력이 반드시 주어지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